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저는 주중에는 메콩대학에서 수업을 하고 주말에는 베트남 이곳저곳을 여행하고 그렇게 나름대로의 어떤 어, 라이프 스타일이 생겼습니다. 금요일 날 호치민에 가서 일 박을 하고 오늘 부타버스를 타고 끈트로 왔습니다. 끈트의 닌깨우 야시장이 아주 유명한데요. 제가 끈트 올 때마다 이 닌깨우 야시장에 와서 커피도 마시고 그럽니다. 지금 하이랜드 커피숍인데요. 어, 이 시간에는 피렌체와 경남 고성 그리고 디카시라는 테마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카시는 경남 고성에서 시작된 지역문예 운동의 산물입니다. 르네상스의 발원지 피렌체와 경남 고성을 비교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아직 언어 도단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만은, 고성도 미래에는 피렌체처럼 어, 디카시로 인해 디지털 문예운동의 명소로 어, 자리 잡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가져보는데 결코 무망한 일만은 아닐 것입니다. 피렌체는 르네상스의 발원지로서 유명합니다. 십사, 오 세기 이탈리아 르네상스의 중심지로 유명 예술가들의 걸작품들이 도시 곳곳에 남아있고 유네스코에 의해 도시 전체가 문화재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야말로 르네상스의 보고입니다. 피렌체가 르네상스의 발원지로서 이렇게 명성을 세계에 드러낼 수 있었던 것은 당연히 메디치 가문 때문입니다. 제가 네이버 지식백과에서 메디치 가문을 한번 검색해 봤습니다. 어, 주요 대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탈리아의 상업도시 피렌체, 인구 삼십여만 명에 불과한 이 도시, 이탈리아의 수도도 아니다 만큼 세계적인 예술의 집합소이자 우아한 이미지를 갖고 있는 곳도 드물다. 이러한 이미지가 형성된 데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으니 가장 크게 작용한 것이 메디치 가문 때문일 것이다. 출신도 보잘것없는 한 가문이 이탈리아 역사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가문, 물론 그 영향력은 이탈리아를 넘어 유럽 전역에 걸친 것이었지만 더 나아가 세계적인 가문으로 성장했다. 그것은 그 영향력이 상업과 정치라는 현세적인 분야뿐 아니라 종교적 분야, 그리고 세계에서도 유례가 없을 만큼 뛰어난 안목을 바탕으로 한 예술가들에 대한 후원을 통해 급기야 르네상스에까지 미쳤다는 면에서 비롯된 일이었다. 물론 이러한 메디치 가문의 존재로 인해 피렌체 또한 르네상스의 중심지로 부상할 수 있었고, 그로 인해 수백 년 후의 오늘날 시민들까지 조상들의 후광에 힘입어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경제적 보상을 얻고 있기도 하다. 메디치 가문이 없었다면 어쩌면 어, 르네상스의 화려한 꽃도 피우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메디치 가문은 예술가들이 예술에 전념할 수 있도록 든든한 후원자가 되어줬습니다. 그러니 피렌체에 가난한 예술의 천재들이 모여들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단테, 페트라르카, 미켈란젤로, 레오나르도 다빈치 등이 활동하던 예술과 문학의 도시가 바로 피렌체라는 것입니다. 피렌체는 르네상스를 꽃피운 도시로 누구나 가보고 싶어하는 예술 문화의 시원, 그러니까 어, 예술 문화의 가장 세계적인 명소가 바로 피렌체라는 것입니다. 만약 디카시도 미래에 어, 일본의 하이쿠처럼 세계적인 시의 장르로 우뚝 서는 날이 온다면 디카시의 발원지로서 경남 고성도 르네상스의 피렌체처럼 디카시의 고성, 그런 명소가 될 것이 분명합니다. 일찍이 김종회 교수는 이천구 년 제이 회 경남 고성 디카시 페스티벌 세미나 발제 현대시의 새로운 장르 디카시, 그 미답의 집행과 정체성에서 고성이 디카시의 발상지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걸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디지털 영상 시대의 시의 위기를 회복하고 독자와 새롭게 소통하는 전범을 제시하려는 디카시의 발상지는 그러므로 자연히 경남 고성이 된다. 아마도 이 시대의 첨단에 선 시운동은 천구백삼십 년대 김강균 등의 모더니즘 시운동이 그러했듯이 고성의 공룡 엑스포와 더불어 지역적 명성을 강력하게 환기하는 문화 규범이요 축제로 발전해 가리라 여겨진다. 언론에서도 고성을 디카시의 발원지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머니투데이 이천십 년 기사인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천사 년 경남 고성군에서 처음 시작돼 올해로 구 회를 맞은 디카시 페스티벌은 디카시의 글로벌 원년을 선포, 행사 규모를 확대했다. 최평호 고성군수는 고성이 발원지인 디카시 페스티벌이 고성의 문화 브랜드로 정착되고 있다며 디카시를 통해 고성을 알리는 방안을 적극적으로 마련하겠다고 밝혔다. 경남 고성은 김종회 교수의 의견대로 디카시의 발원지로서의 지역적 명성을 지금 상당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고성읍에 한국디카시인협회와 한국디카시연구소 사무실이 있고요. 한국디카시인협회는 한국디카시연구소 문화기획으로 이천십구 년 경남 고성에서 발기인대회를 가지고 이천이십 년 창신대학에서 제일 회 디카시 학술 심포지엄을 개최함으로써 본격적으로 출범을 했는데요. 한국디카시인협회는 한국의 주요 시인, 어, 시론가, 대학 교수, 어, 학자 등이 대거 참여해서 지금은 명실상부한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문학단체로 상당한 어떤, 어, 기반을 잡고, 어, 활발한 그런 어떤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디카시인협회는 부설로 국경 없는 디카시인회도 두고 있을 만큼 한국을 넘어 국제적인 문인단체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이 국제적인 문인단체가 서울에 본부를 두지 않고 고성에 한국디카시연구소 사무실과 함께 쓰고 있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어떻게 보면 가장 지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이라는 그런 말의 의미를 이 디카시가 구현해내고 있다, 그렇게 말해도 틀림은 없을 것입니다. 디카시는 한반도의 최남단 경남 고성이라는 아주 조그만 소읍에서 시작돼 한국을 넘어 문학 한류로 해외로 소개되고 있는 이 시점, 이런 측면에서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피렌체와 경남 고성을 어, 비교하는 것이 감히 어, 지금은 무망하게 보일지라도 미래에 디카시의 피렌체를 꿈꾸는 것만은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고성을 디카시의 발원지로 명명하게 된 경위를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적인 성원과 또한 어, 지원을 아낌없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